장비병, 그 참을 수 없는 욕망. 제가 운동이란 취미를 처음 해보면서 어, 이게 이렇게 장비병이 심한 거구나 하고 <laughs> 알게 됐습니다. 네. 헬스, 헬스 할 때도 헬스 장비 막 엄청 샀거든요. 홈트 장비도 엄청 사고 그랬는데 어, 한 삼 개월 하다가 잠깐 쉬고 있고요. 그리고 필라테스, 필라테스 할 때도 옷을 좀 많이 샀어요. <laughs> 네, 옷을 좀 많이 샀는데 운동복 같은 거요. 아, 그것도 한 오, 육 개월 하다가 지금 쉬고 있고, 수영, 수영도 수영복 한 다섯 개 샀죠. <laughs> 네. 그리고 이제 배드민턴을 치고 있는데, 배드민턴도 처음에는 뭔가 사고 싶다는 욕망이 좀 안 들었는데 그래도 조금씩 치다 보니까 아, 좀 뭔가를 좀 가지고 싶은 아, 이런 욕구가 좀 생기더라고요. 배드민턴 동호회에서 이 가방이랑 채랑 다 줬거든요. 그래서 솔직히 뭐 딱히 장비가 필요 없긴 한데, 근데 아, 가방을 좀 사고 싶더라고요. 좀 예쁜 가방. 그래서 야, 요 녀석을 샀습니다. 아, 예쁘다. 물론 실용성은 이게 훨씬 좋겠죠, 이 가방이. 근데 음, 원래 예쁘면 답니다. 예쁜 게 다 이 세상이에요. 그래서 요 녀석을 하나 장만을 했습니다. 아, 채도 세 개나 있습니다. 동호회에 꾸준히 나가다 보면은 좀 잘 치는 이 고인물들이 그 경기 같은 거 뛰어가지고 그 상품으로 막 채 같은 걸 받아오거든요. 그런 걸 하나씩 줘요. 그래서 저도 <laughs> 벌써 채가 세 개가 됐습니다. 나중에 저도 경기 나가가지고 상품을 타게 된다면은 잘 놔뒀다가 신입들 줄 생각인데, 그거는 한 이 년 정도 후에 발생할 일이겠죠. 아무튼 네. 자, 새 가방으로 옮겨볼까? 배드민턴 칠 때 항상 챙겨가는 게 이렇게 운동복, 반바지랑 반팔, 신발, 양말은 좀 많이 넣, 넣어놔요. 항상 까먹을 때가 한 번씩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양말은 많이 넣어놓고, 그리고 셔틀콕 있어야 되고, 채는 한 두 개 정도는 가지고 다니라 그러더라고요. 하나 줄이 끊어지면은 바로 쳐야 된다고 두 개 가지고 다니라고 하는데, 아무리 봐도 이 하나도 못 끊어 먹을 것 같은, 네, 그런 실력입니다, 저는. 네, <laughs> 아무튼 채 있어야 되고, 그리고 요거는 또 좀 많이 쓴 것 같죠? 네, 요것도 받은 겁니다. 이거는 이 전완근 쪽에 이렇게 차면은, 네, 여기에 힘이 많이 들어가거든요. 그럼 얘가 다친대요. 그래서 이걸 꼭 차고 하라고 요걸 하나 주더라, 주더라고요.
딱 이렇게 해서 실용성은 떨어지지만 이 손잡이가 밖으로 튀어나옴으로써 아, 나 운동하는 사람이다 라는 걸 어필할 수 있는, 네, 가방. 음, 좋아 좋아. 아주 기분 좋은 구입이었습니다. 그리고 가방 사는 김에 운동복도, 네, 반바지랑 반팔. 이게 운동복인데 이 카라가 있더라고요. 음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거 뭐야? <laughs> 중국어. 아, 이거 중국어 잔뜩 써져 있어가지고 갑자기 싫어지네. 아, 그래도 여기에 한국이라고 적혀있네요. 한국을 위한 제품인 것 같아요. 아, 근데 중국어가 너무 적혀있으니까 굉장히 갑자기 싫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. 이것도 중국어 적혀있냐? 아, 이것도 한자가 잔뜩 적혀있네. 아, 씨. 아, 좋습니다. 아주 기분 좋은 구입이었어요. 오늘은 잔치국수를 좀 해먹을 생각이에요. 육수도 좀 많이 끓여놨다가 심심할 때마다 싹싹 말아서 먹어야지.
아, 맛있다. 이 계란은 원래 좀 충분히 식혀서 잘라야 잘 잘리거든요. 근데 식힐 시간이 없어요. 대충 잘라서 먹을 생각입니다.
이 계란 꼬다리 맛있는 거 아시죠? 요리하는 자만의 특권, 이걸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음, 맛있어. 자, 계란을 써는 동안 물이 끓고 있네요. 아, 저는 아, 얼마나 더 먹고 싶다. 조금만 더. 맛있겠다.